대도님 가장 재미있게 보신 애니메이션은 뭔가요? 토이스토리도 괜찮았는데 인어공주. 인어공주. 빠라바밤빰빠밤빰빠밤 빠라바람빰빠밤빰빰 Under the sea, Under the sea, 삐리바바린 스타리 눈놀이 Under the sea. 야 이거 Under the sea. 그리고 이거 내가 진짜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재밌게 본 애니메이션. 화부웬냐 바바비비바바 비치푸 웬냐베 웬냐로 바푸바벤냐 바바비치바바 비비풀리비드 했냐도 했냐도 노마 했냐도 했냐도 노바 이치푸 했냐도 했냐도 노바. 야 이거 완전, 와 이거 완전 쩔었지. 야 이 애니메이션 아직도 기억납니다. 목소리가 저렇게 좋은데 노래를 저렇게 못할 수 있는 것도 힘들 거예요. 뭐 라이온킹 최고입니다. 원곡을 듣고 싶어요? <laughs> 알았어. 아니, 내가 부른 게 원곡이야. 아, 내가 부른 게 원곡이라고.